안녕하세요. 핑크바지TV의 핑크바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장을 한 바퀴 돌아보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찾아간 현장은 작전역 앞에 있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계양 현장을 돌아보고 왔습니다. 제가 확인해보고 싶었던 내용은 역에서 얼마만큼 가까운지, 또 초등학교까지의 거리는 얼마나 가까운지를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직접 현장을 다녀와 봤고 실제 얼마나 걸리는지까지 확인하고 돌아왔습니다. 먼저 다녀온 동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전역 6번 출구에서 나와 단지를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학교까지 얼마나 소요가 되는지 후문까지 다시 걸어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작전역 6번 출구에서부터 단지까지, 그리고 단지에서부터 학교까지 얼마만큼의 시간이 소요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작전역 6번 출구에서부터 단지까지는 정확하게 저의 걸음으로 100발자국이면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으로 치면 약 30초 정도 소요가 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거리가 상당히 가깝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단지 주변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는 방향은 남쪽 방향입니다. 단지 끝에서 왼쪽으로 가면 홈플러스로 갈 수 있습니다. 저는 단지를 향해서 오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맞은편으로는 다양한 상가가 위치하고 있어서 유동인구가 많을 것으로 추론해 볼 수가 있고, 향후에 단지가 생기게 되면 화면 오른쪽으로 근린생활 시설이 위치하게 될 예정이어서 상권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학교를 향해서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작전역 서해그랑블 단지를 끼고 인천 성지초등학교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는 신호등이 없는 것이 약간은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지에서부터 총 3번의 길을 건너서 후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 걸음으로 정확하게 1분 52초가 소요가 되었습니다. 아이들의 걸음으로는 대략적으로 5분 정도 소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단지 주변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전역을 주목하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 번째가 바로 서울 2호선 연장이 있습니다. 서울에 있는 2호선을 화곡까지 연장하고 이를 청라국제도시까지 연결하는 사업인데요. 이 와중에 작전역은 인천 1호선과 연결되게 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현재 서울 2호선 연장과 관련된 사업은 잠시 멈춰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알아보기로 하고 단지 주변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향후에 단지가 입주하게 되면 지금 이 골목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정면에 힐스테이트 자이 계양 아파트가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작전역에서 가까우면서 대형 단지인 힐스테이트 자이 계양 아파트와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계양 단지가 향후에 이 지역을 리딩하는 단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봉오대로 방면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작전역이 기대되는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GTX DY 노선 때문입니다. 현재 서울 2호선 사업이 잠시 멈춰있는 이유는 GTX DY 노선의 확정 여부에 따라서 서울 2호선 연장 사업의 사업성이 연관이 되기 때문에 잠시 멈춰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 노선 모두 작전역에서 정차할 예정이므로 어떤 노선이든 확정만 되기만 한다면 작전역에서 서울로의 접근성이 좋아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설명드리는 사이에 단지를 한 바퀴 돌아왔고 향후에 방문할 모델하우스 위치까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부터 작전역 6번 출구까지는 금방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두산 더 위브 센트럴 계양 단지 주변을 돌아봤습니다. 지하철 출구에서부터 단지까지 100걸음, 그리고 단지에서부터 학교까지 2분 정도 소요되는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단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저와 함께 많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